오늘은 하경의 삼십일 강인 택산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이라는 글자는 우리가 보통 다함이라고 가르칩니다. 모두의 뜻인데요. 그런데 함에다가 마음심자를 더하면 감이 됩니다. 사실 함도 느낀다는 뜻이 있고, 우리가 느낄 감자를 마음의 작용으로 본다면 그때 마음의 의식을 뜻하고, 그것은 이미 언어화된 의식으로서 개념의 지배를 받는 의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느낄 감의 느낌은 언어적 개념을 포섭하는 고단위의 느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판단이 개입되는 느낌입니다. 택산함의 괘상을 살펴보면 위에는 못이고 아래는 살인형국을 말합니다. 함은 감과 같은 뜻으로 느낌이 좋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젊은 여자를 상징하는 택괘와 아래 젊은 남자를 상징하는 간괘에 있습니다. 남녀 간의 순수한 사랑을 상징하는 감성적인 의미의 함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택산함의 괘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택산함의 괘설은 택괘는 소녀를 말하고 간괘는 소년을 뜻합니다. 서로 통하며 성심성의로 노력하면 소원성취가 이루어집니다. 여자를 얻으면 매우 길합니다. 성실한 자세로 무슨 일에든지 열심히 임하면 이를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윗사람의 조언이나 충고를 구하는 것은 모든 일을 순조롭게 진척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초년운은 병고에 시달리며 가난으로 고생을 겪거나 귀인의 도움을 얻어 자수성가하여 중년에는 재지를 펼 수가 있어 재물도 모으고 지위도 오릅니다. 말년은 약간의 파란이 있으나 오십 세 이후로는 만사가 순조로워 편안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항상 삼가하고 조심해야 할 운입니다. 여자는 초년운이 나빠 병고와 고독한 괴로운 나날을 보내겠으나 중년부터는 운이 트여 남의 도움도 받게 되고 순조롭게 풀린다고 하여 말년은 비교적 안락한 생활을 누리게 됩니다. 재물면으로는 큰 부자는 못되지만 낭비만 하지 않으면 풍족한 생활을 누립니다. 사회적으로는 독단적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남과 화합하고 윗사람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신병으로 오랜 기간 병석에 누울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이성에게 넓은 이해력을 가지고 대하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재혼할 수가 있습니다. 음양의 화합은 생성의 기본입니다. 남녀의 발랄한 교감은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할 자연의 에로스입니다. 남녀의 교감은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천지 만물에 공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식물의 열매도 결혼의 산물이요, 쌀도 벼의 꽃이 교배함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결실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는 쭉정이가 되고 맙니다. 우리가 죽어 있다고 생각하는 광물조차도 그 물질의 단위인 원자는 양전기를 띤 원자 핵을 음전기를 띤 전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밸런스는 매우 다이나믹한 교감운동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계는 결혼의 우주이며 결혼의 기쁨으로 충만한 느낌의 우주인 것입니다. 다 함께 누리고 다 함께 결혼함으로써 끊임없이 생성하고 있는 것이 우주인 것입니다. 택산함의 괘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함, 형, 리, 정, 취녀, 길. 모두가 모두를 느끼는 충만한 우주의 기운 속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은 축복입니다. 함괘는 혼인의 괘입니다. 이 괘사를 만나면 부인을 얻거나 며느리를 얻거나 혼인의 거사를 모두 길한 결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음효를 살펴보겠습니다. 초육은 함기무 그랬습니다. 엄지발가락의 느낌을 느끼면서 앞으로 나아간다. 느낌의 최초의 단계인 엄지발가락의 느낌만으로 어디론가 걸어간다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엄지발가락을 느낀다는 것은 느낌의 미약한 단계를 가리킵니다.
함괘는 느낌의 괘인데 사람의 몸의 부위를 가지고 그 느낌의 천심을 말하였습니다. 역시 기발한 표현 양식입니다. 초육에는 아무런 평가가 없습니다. 너무도 당연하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라는 좁은 인식의 단계에서 무슨 기륭을 운운하겠습니까? 이효를 살펴보겠습니다. 이효는 두 번째 음효를 말하는데 함기비 흉거길 그랬습니다. 육이는 느낌의 두 번째 단계 엄지발가락에서 장딴지로 올라왔습니다. 느낌은 엄지발가락보다 폭이 있겠지만 장딴지가 주체적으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함기비는 장딴지의 느낌을 느끼면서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혹자는 육이가 구오와 정용의 관계에 있는데 구오의 부름을 기다리지 못하고 비의 관계에 있는 구삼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라고 하나, 그런 효의 음양 상응 관계에 너무 집착해서 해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장딴지의 느낌에 의지하여 간다는 것은 매우 위태롭습니다. 세 번째 양효를 살펴보겠습니다. 함기고 집기수 왕린. 고는 허벅지를 의미하니 허벅지는 무릎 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허벅지는 하체의 최상위이고 부삼 또한 아래효의 최상위를 말합니다. 부삼은 중을 벗어나 위태로운 자리에 있으나 양강한 품성이 있고 바를 정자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한즉 가만히 자리를 지키고 있어도 좋을 텐데 자꾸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양효를 살펴보죠. 정길, 회망, 동동왕래, 붕종이사. 구사의 자리는 하괘를 벗어난 상괘의 자리입니다. 엄지발가락에서 시작하여 장딴지, 허벅지를 지나 상체 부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사에는 부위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구오가 심장 위에 등짝살을 가리킴으로 해서 구사는 심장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효사가 너의 생각으로 끝난다. 옛날에는 사유의 자리가 뇌가 아니었고 마음이었다. 뇌는 오행도 해당되지 않는 기관이다. 그런데 구사에서 항심과 같은 말을 하지 않는 것은 마음심의 작용은 무심할수록 느낄감의 보편성이 획득된다는 사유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오효를 살펴보겠습니다. 함기매 무회 그랬네요. 다섯 번째 양효로서 구호는 양효이면서 중간을 얻고 있고 또 양자리에 양이 있으니 바를 정자를 얻고 있습니다. 확실한 중정이며 괴 전체의 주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유기와도 정응을 하니 모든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주의 느낌의 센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호가 느끼는 대상이 매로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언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석가들이 함기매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애매하게 얼버무립니다. 맨 꼭대기 음효인 상육을 살펴보겠습니다. 함기보협설. 상육의 효사를 보면 구호의 효사를 왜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상육은 함께, 즉 감의 궁극입니다. 보는 입의 기관에서 위턱을 가리키는데 협은 뺨을 가르치고 설은 혀를 가리킵니다. 정립인간을 전제로 하여 하체, 상체, 그리고 그 효사의 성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체의 초, 이, 삼이 엄지발가락이면 장딴지, 허벅지가 되었고, 상체의 사, 오, 상은 심장과 어깨, 얼굴의 언어기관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느낌의 최종 복합 단계가 언어라고 하는 고도의 주제에까지 미치고 있는데, 함께의 저자는 이 언어를 느낌이라는 주체로 보지 않고 느낌의 외곽적 파생물로 보고 있다는 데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만 잘하는 사람들, 매끄럼하게 느낌 없이 입을 놀리는 사람들을 소인이라 말하고 천박한 여인에 비유하는 것도 이 함께의 사상의 바탕이 된 것입니다. 오늘은 하경의 삼십일 강인 택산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